안녕하세요. 백은영입니다. 떠난 자는 말이 없습니다. 강지용 선수가 생을 마감한 뒤에 정말 많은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큰 고통과 아픔은 누가 겪고 있겠습니까? 물론 강지용 선수의 부모님도 부모님이겠지만 이 아내와 아이의 상처와 아픔도 너무나 깊을 겁니다. 그런 가운데 강지용 씨 아내가 어떠한 글을 올렸습니다. 내용을 보면은 이 상대가 누구인지가 사실 드러납니다. 강지용 선수 아내가 SNS에 남긴 글인데요. 계속해서 말이 바뀌고 본질이 왜곡된다. 그리고 나는 어떠한 사실도 숨긴 적이 없다. 그리고 지용이는 가족에게 어떤 도움을 받았는지 솔직히 말해왔다. 자, 그 다음부터 이 상대가 누군지 이 글을 왜 썼는지가 드러나는데 이 모든 상황들을 지용이에게 떠넘긴다. 누가 떠넘길까요? 그리고 본인들의 이미지만 챙기려고 하는 모습은 너무나 가슴 아프고 가증스럽기까지 하다. 여러분, 지금 이 상황에서 누가 이미지를 챙겨야 할까요? 사실 이번 사건이 난 이후에 강지용 씨 부모님에 대한 비난 여론이 꽤나 높았습니다. 아들의 뒷바라지를 한 것은 인정하겠다. 부모로서 아낌없는 지원을 한 것도 인정하겠다. 하지만 아들이 벌어다 준 11년간의 연봉을 관리를 했다면 부모로서 돌려주는 게 맞을 터인데 이 부모님이 넓은 아파트에 사시면서도 이 작은 사이즈로 줄여서 차액을 아들에게 돌려주거나 혹은 잘 관리해서 언제쯤 주겠다라는 말 없이 이렇게 무작정 돌려주지 않고 있다라는 비난 여론. 또한 더 알아보니 강지용 선수의 남동생이 결혼할 때 마련한 그 집에 사용됐다는 그 비용이 결국 강지용 씨의 연봉에서 들어갔다라는 사실이 알려지자 강지용 씨 부모님에 대한 비난 여론이 꽤나 높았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강지용 씨 아내가 이런 글을 쓰고 있습니다. 이 모든 상황을 지용이에게 떠넘기고 본인들의 이미지만 챙기려고 하는 모습은 가슴 아프고 가증스럽다. 또한 이런 얘기하죠. 더 이상 참지 않겠다. 통화 녹음 등 사실을 입증할 수 있는 자료도 가지고 있다라고 합니다. 정확하게 그러면 강지용 씨 아내가 누군가 통화한 그 기록, 그 상대에 대한 미움과 갈등에 대해서 여기다 쓰고 있는 겁니다. 진실은 반드시 밝혀질 것이다. 계속해서 사실을 왜곡하거나 부풀려서 이야기하는 일이 반복된다면 부득이하게 법정 대응을 할 수밖에 없다. 명예훼손에 대해서 그냥 참지 않겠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첫 번째는 고인에 대한 명예훼손에 대한 부분을 이야기하고 있고요. 그리고 거짓사실 유포에 대한 것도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부득이한 법적 대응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 이 기사의 제목처럼 결국 시댁 강지용 씨 부모님에 대한 글인가? 라는 생각이 충분히 들고 있죠. 정확한 건 아니지만 그럴 가능성이 꽤나 높다 이렇게 보입니다. 그만큼 강지용 씨가 세상을 떠난 다음에 유가족들끼리도 이 남은 고통에 대해서 몸부림치고 있을 겁니다. 아내 입장은 아내 입장대로, 강지용 씨 부모님은 부모님 입장대로 각자 고통이 있고 아픔이 있을 겁니다. 근데 너무나 중요한 거는 뭐냐면 어차피 사랑하는 남편, 사랑하는 자식을 잃었습니다. 그렇다면은 그 누구에게도 비난의 화살을 돌리지 않아야 합니다. 양쪽 다 아픔도 크고 고통도 클 터이니 서로를 원망하는 이야기도 하지 않아야 됩니다. 더더군다나 고인에 대한 명예훼손은 더더욱 하면 안 되는데 강지용 씨 아내의 글을 보면은 누군가가 이 고인에게 책임을 떠넘기고 있다. 그러니까 이 죽음이 결국 강지용 씨가 잘못해서 벌어진 일이다. 누군가가 이렇게 떠넘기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런 부분 때문에 강지용 씨 아내가 이렇게 분노를 하고 있고요. 심하면은 법적 대응하겠다 이렇게 밝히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가운데 여기 보시는 것처럼 또 누군가가 이런 글을 남겼습니다. 언니의 동생, 고인의 처제, 바로 강지용 씨의 처제가 또 아픔을 남겼습니다. 놀라운 점이 몇 가지가 나옵니다. 형부의 마지막 연락처 검색이 처제였다. 강지용 씨 휴대폰을 아마 유족이 검토를 했을 겁니다. 마지막 통화한 게 누구고 고인은 생전에 어떠한 부분 때문에 힘들어했는지 이 고인의 휴대폰을 이것저것 살펴봤겠죠. 그 중에서 마지막 연락처 검색이 처제였습니다. 이 강지용 씨가 세상을 떠나면서 처제를 검색했던 이유는 뭘까요? 반드시 통화하고 싶었던 사람이 있었을 겁니다. 마지막 세상 떠나면서 또 처제에게 당부하고 싶었던 이야기도 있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자, 이 같은 사실을 뒤늦게 알고 무너지는 마음이었다. 이렇게 밝힌 거 보면 마지막으로 통화한 상대는 아니고 검색이 처제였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처제는요, 이렇게 한설하고 있습니다. 내가 나섰다면 형부를 지킬 수 있었을까? 내가 막을 수 있는 고통이었을까? 지금 울고 미안해하는 거 말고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내 자신이 너무 싫다. 그리고 비밀을 공개를 합니다. 사실 언니가 매번 형부 자랑했었다라는 사실을 공개하고요. 그리고 이 같은 사실을 나만 알지 말고 형부한테 이렇게 말해줄 걸. 언니가 형부를 이렇게 매일 자랑해. 이렇게 말을 해줄 걸. 언니가 형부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내가 대신 얘기할 걸. 안타까워하고요. 처제 입장에서 팥빵 좋아하는데 많이 만들어줄 걸. 그리고 나는 형부처럼 다정한 사람 만나본 적 없고 칭찬도 더 많이 할 걸. 이렇게 후회감 들고 죄책감이 크다 공개했습니다. 나도 이러한데 우리 언니 마음은 어떨까? 엄두도 안 난다. 이렇게 나서는 게 두렵고 하지만 용기 낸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뭡니까 여러분. 부부 사이가 물론 나쁘고 사이가 안 좋을 때도 있지만 언니가 형부를 자랑할 때도 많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방송에 나오는 표면적인 것보다도 좀 더 깊숙이 들어가 보면 사실은 언니가 형부를 자랑스러워했고 자랑할 거리가 많았다. 다정다감한 사람이다. 이렇게 말했다라는 것이 여기서 드러나죠. 그리고 당부합니다. 언니와 조카에 대한 비난, 허위사실 유포는 멈춰다오 라고 얘기합니다. 언니와 조카는 자신이 잘 챙기겠다 이렇게 얘기하고요. 그리고 형부가 처제가 장화 한번 사줬다고 민망할 만큼 자랑하고 다녔다. 이렇게 형부를 그리워하고 우리 가족만큼 따뜻하고 재밌는 가족 못 봤다. 이렇게 이야기했던 형부 생각도 난다. 그리고 영원히 나는 형부 편이다. 사실 항상 그랬다. 이렇게 뒤늦은 고백을 합니다. 사실 이런 이야기를 이 처제 글처럼 살아있을 때 얘기할 걸. 언니가 형부를 얼마나 자랑스러워하고 좋아하는지 살아있을 때 얘기할 거라는 이 처제의 한스러운 글입니다. 강지용 씨 아내와 처제는 이렇게 한스러운 글을 올리고 있습니다. 자, 이제는 강지용 씨가 세상을 떠나고 남은 유족 간의 갈등이 좀 심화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강지용 씨 부모님과 강지용 씨 아내 사이가 좋지 않았잖아요. 강지용 씨가 생전에 양측의 골이 깊었는데 강지용 씨가 세상을 떠나고 난 다음에는 또 다른 2차전이 벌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뭐냐면 강지용 씨가 세상을 떠나게 된 그 이유가 무엇이냐라는 것을 놓고 지금 보이지 않는 갈등이 심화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고인에 대한 명예훼손 그리고 자꾸 말 바꾸기, 본질 왜곡에 대해서는 강지용 씨 아내가 법적 대응하겠다라는 입장을 밝힌 상황입니다. 고인은 떠났는데 남겨진 자들의 이 전쟁, 이 아픔, 자, 언제쯤 끝이 날까요? 안타깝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백은영이었고요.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